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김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고영이라는 종목 한번 알아보려고 오늘 들고 왔습니다. 자, 고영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자, 고영이라는 종목 자체는 세계 1위의 이제 3D 검사 장비 전문 기업으로 지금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반도체 패키지 검사 장비를 개발을 제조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나 AI 반도체, 그리고 자율주행이나 2차전지 산업 등을 첨단 기술 산업의 제조 공정을 필수로 하는 정밀검사 솔루션을 제공하는 핵심 기업으로 지금 현재 많이 알려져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자, 이 고영이라는 종목 자체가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요 구간 있지 않습니까? 자, 요 구간에서 FDA 승인을 받은 구간이라고 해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던 구간으로 올 1월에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알고 계실 텐데, 자, 첫 번째 고영의 핵심 사업으로 지금 분류되는 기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SPI라고 하는 기술력이죠. 자, 이 기술력이 고영의 대표 기술로 현재 많이들 알려져 있고요. 자, 이 부분 자체가 어떤 거냐? 기본 공정 중에 이제 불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 예방에 필수적이다라는 내용으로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무엇이냐? 두 번째 기술력 자체가 바로 AOI라는 기술인데요. 자, 이 기술 자체는 이제 PCB의 부품을 실장한 후에 불량에 대한 납땜이라든지 아니면 삐뚤어진 부품이나 미삽입 등을 3D를 통해서 검사를 한다라는 내용의 기술력으로 현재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무엇이냐? 바로 AI 관련된 내용이죠. 자, AI 알고리즘 검사라고 하는 내용, AI 알고리즘 검사라는 내용에 대한 기술력도 현재 보유를 하고 있죠. 자, 이 내용을 토대로 하다면 고객사, 즉 계열사라든지 거래업체들 자체의 고객사 맞춤형 알고리즘을 탑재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맞춤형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연동 자체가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금 고영이라는 종목 자체가 여기 보시다시피 시총 자체가 1.2조 정도가 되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자, 근데 이 1.2조라는 시총 자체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반도체 기반으로만 현재 알려진 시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어떤 겁니까? 바로 이 AI 뇌수술 로봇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자, 5월달 기준으로만 봤을 때요. 자, 5월달부터 미국 병원에 이 의료용 AI 뇌수술 로봇 자체가 진출을 한다라고 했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10대를 시작으로 연간 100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릴 것이다라고 목표를 잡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차트 자체를요, 당시에 이렇게 지지선 자체를 설명을 드렸었던 적이 한번 1차적인 영상에서 있었었는데, 자, 이렇게 1차적인 상승을 한 구간을 비롯해서 FDA 승인이 난 이후에 요만큼까지 역사적 고가를 이제 치고 나서 한번 조정을 받는 구간이 이렇게 하락세가 꾸준하게 나왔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요 구간까지 보면 매수세나 매도세에 대한 것 자체가 전혀 없었다라는 거예요. 꾸준했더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건 실질적으로 차트 자체가 하락했다라고 해서 절대로 겁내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군요. 자, 그리고 요 하락세 마지막 음봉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첫 번째 FDA 승인이 났을 때 요만큼의 상승폭 자체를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이 음봉 차트 자체도 첫 번째 상승 기점으로 한 지지선 자체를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올려줬고요. 자, 그 이후에 요 구간에서 매수세가 조금 들어오면서 한번 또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때가 아마 5월 달일 겁니다. 5월 달 기준으로 했을 때 아마 제가 알기로 5월 초쯤 되는 것 같은데, 그때 한참 미국 시장에 글로벌 진출을 한다라는 내용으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됐었던 시점으로 보이거든요. 그때 이렇게 상승을 했었고, 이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제가 1차 영상에서 이 구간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면서 매수를 진행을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아마 설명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면서 아마 후반기 실적 발표를 하는 시기가 되면 분명하게 영업이익이라든지 시총 자체가 분명하게 눈에 보이게 올라갈 것이다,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서 이 구간에서 신규 매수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혹시라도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절대적으로 매도를 하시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꾸준하게 외인들에 대한 수급 자체는 꾸준하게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관계 역시 주목을 하면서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분명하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6월달 들어왔죠. 후반기 들어왔습니다. 자, 조정 받으면서 약간 횡보를 하고 있죠. 자, 이 구간이 지나고 나면 아마 6월 이후부터는 7월까지 기점으로 했을 때 한번 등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자, 역사적 고가인 금액까지도 치솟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 자체를 매우 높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영이라는 종목 자체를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1차적인 영상에서도 고영 자체의 종목이 절대로 겁내실 수 없는, 겁내지 말아야 되는 종목이라고 누누이 강조를 하면서 설명을 드렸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추가적으로 수혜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되면 AI 반도체 관련해서 고사양 반도체 산업에 대한 확대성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내용 자체가 어떤 내용이었냐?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내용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 스마트 팩토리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 부분 자체는 어떤 내용이냐? 바로 정부와 함께 스마트 공장 구축에 대한 투자 확대에 대한 내용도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재명 대통령이 AI 100조 시대 관련해서 자, AI 반도체라든지 첨단 산업에 대한 100조 투자 공약과 연계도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라든지 경기 지역에 대한 정책 수혜 가능성도 분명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뇌 수술용 로봇 관련해서 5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 5월 중에 미국 병원에 설치를 할 예정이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고, 그 내용 자체가 기사화가 되면서 이렇게 5월 초에 급상승을 보여준 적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자, 대선 후보들의 공약과도 연관성이 분명히 있다라고 제가 1차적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내용들 자체가 적합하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다? 바로 고영이라는 종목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의료 로봇의 진출, 글로벌 진출 관련된 내용으로 앞으로의 수혜 자체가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내용이 첫 번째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글로벌 시장이죠. 글로벌 시장의 확대성에 대해서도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나 인도의 로컬 고객을 대상으로 해서 low-end 시장 영업에 대해서 강화를 시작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대만의 지사를 설립을 통해서 반도체 고객사들의 수요를 빠르게 대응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기사화가 나온 적이 있었죠. 이 부분 역시 수혜로 꾸준하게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재무에 대한 안전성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재무에 대한 안전성을 빼놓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어떤 거냐면, 자, 2024년 기준으로 해서 2분기 말에 현금성 자산 자체가 무려 1366억 원이라는 금액 자체였거든요. 자, 부채 비율 자체를 보게 되면요, 19% 정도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단기 재무 리스크에 대해서는 제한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주가의 valuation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Valuation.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현재 주가 자체가요, 12개월 선행으로 해서 약 PE 자체가 30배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고, 글로벌 동종업계 평균으로 봤을 때 31배 정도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 3년 평균을 뽑아보자면요, 그러면 어느 정도 되느냐? 바로 45배 정도의 평균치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고영이라는 종목 자체가 앞으로 향후 급등할 수 있는 방향성 자체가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영이란 종목 자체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요 구간 조정받고 있는 요 구간 절대로 겁내지 마시고요. 보유하고 계시다면 절대로 매도하지 마시고요. 없으시다면 신규 매수 가능하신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 부분 꼭 인지하시고요. 매수하는 데 있어서 타점이 필요하고 타이밍이 필요한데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주식 초보분들 계시면요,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제가 타점 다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타점 잡아드리는 거 어떻게 잡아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정 댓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들어오신 다음에 고영이라고만 작성하셔서 저한테 제출해 주시면 제가 문자 다 드릴 거고요. 문자 다 드려서 한 분 한 분 매수 타점 타이밍까지 제가 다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바로 고정 댓글 토대로 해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어떤 내용이냐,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꾸준하게 문자 메시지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는 게 어떤 내용이냐, 바로 히든 종목 관련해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장전에 보내드리면서 하루에 세 종목씩 제가 분석을 해서요, 꾸준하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 한번 보게 되면, 자, 요렇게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6월 17일자 기준으로 해서 8시 40분 장전에 첫 번째 종목인 그린생명과학이라는 종목 자체를 시초가 매수에 매도가 약 12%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이니까 12% 이상 상승한다라고 하면 수익권 자율 매도하셔라. 그 내용에 대한 내용을 뒷받침할 근거는 한 줄평으로 남겨드렸고, 제 구독자이신 400분 넘게 제가 첫 번째 종목으로 그린생명과학 문자로 넣어드렸고요. 자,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 8시 43분에 PIE라는 종목 넣어드렸습니다. 시초가 매수 동일하게 들어갔고요. 매도가는 1,200원 정도에 약 25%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고 이렇게 유리기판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제가 두 번째 종목 문자 넣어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8시 46분에 랩지노믹스 넣어드렸고요. 시초가 매수에 매도가 10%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이니 수익권 자율매도 코로나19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제가 한 줄 평으로 문자 넣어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종목을 한번 보게 되면, 자, 그린생명과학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린생명과학이라는 종목 자체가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16% 정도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그린생명과학 몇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12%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종가 16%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받으셨던 제 구독자분들 분명히 수익 창출하실 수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었던 어떤 종목이냐, 바로 PIE 종목 넣어드렸는데 PIE 종목 어떻습니까? 오늘 종가 29.91% 약 상한가까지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높게 마감을 해줬는데 제가 25% 정도 수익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 수익률 보내드렸어요. 자, 이 종목도 역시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대로라면 제 구독자분들 분명하게 수익 창출하셨을 거고요. 자, 그린생명과학 제가 몇 퍼센트 보내드렸습니까? 12% 보내드렸고요. PIE 몇 퍼센트 보내드렸어요? 25% 보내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인 랩지노믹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오늘 종가 자체를 9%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윗꼬리까지 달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렸을 때 10%로 보내드렸는데요. 10% 이상 윗꼬리 상승했었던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 종목도 수익 창출하셨을 겁니다. 자, 그린생명과학 제가 12%, PIE 25%, 그리고 랩지노믹스 제가 10% 드렸는데요. 이 종목 다 더하면 47%입니다. 자, 오늘 제가 히든 종목으로 세 종목 보내드렸는데 이 세 종목의 총 합산 수익률이 47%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100만 원이라는 금액만 투자하셨어도 47만 원이라는 금액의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제가 히든 종목도 함께 넣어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제가 함께 저희 주주분들과 소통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간대별로 보다 빠르게 이슈가 되고 있는 뭐 오늘의 장에 대한 증시라든지 아니면 기사화가 될 만한 내용들 이런 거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고영이라는 종목의 매수 타점 잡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제가 히든 종목 넣어드리고 있는 거, 자, 장전에 제가 세 종목씩 문자 넣어드리는 거 두 번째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저희 주주분들과 함께 대화하실 수 있는 소통방, 제가 요렇게 뉴스적인 부분이나 증시적인 부분 꾸준하게 제가 넣어드리고 있다라는 거, 요 세 가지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 가지 모두 제가 100% 무료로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 클릭하셔서 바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소통방 입장하심과 동시에 지금 보내드린 요 내용들 제가 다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고영이라고 두 글자만 작성하셔서 저한테 제출해 주시는 분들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영이라는 종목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고영이라는 종목이 앞으로 얼마만큼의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지 인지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